동물복지계란의 진실 알고 계신가요? 동물복지계란은 기존의 좁은 케이지가 아닌 케이지 프리, 평사, 방목 등 닭이 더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환경에서 생산된 계란을 의미합니다. 닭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보장하고 스트레스를 줄여 건강한 계란을 생산한다는 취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여러 문제점이 지적되고 있습니다. 일부 대형 사육시설에서는 닭장을 층층이 쌓아 올린 뒤 문만 열어두는 방식으로 동물복지 인증을 받는 사례가 있습니다. 이 경우 닭들이 실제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은 제한적이지만 형식적으로 기준을 충족해 인증을 받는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또한 에어비어리 케이지 등 새로운 사육 방식이 동물복지 인증을 받으면서 기존의 평사, 방목 방식과 혼동을 주고 진정한 동물복지와는 거리가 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이처럼 동물복지 계란이 모두 같은 수준의 환경에서 생산되는 것이 아니며 인증 기준과 실제 사육 환경 사이에 괴리가 있다는 점이 진실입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난각번호와 인증마크, 그리고 생산 농장의 실제 환경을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동물복지 계란은 기존보다 더 나은 환경에서 생산되도록 노력하고 있지만 제도적 허점과 형식적인 인증 등으로 인해 그 취지가 온전히 실현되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